향이 좋은 비누로 방향제 만들기. 프랑스 명품 천연비누. 자연의 천연 원료로 만든 명품 향수 비누입니다. 향기가 좋아서 방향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누를 하나 선택했습니다. 비누는 작게 잘라줍니다. 비누가 단단합니다. 부직포 주머니를 만들어 비누를 넣어줍니다. 하나의 비누로 주머니 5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신발장이나 서랍장, 옷장에 넣어두면 은은한 비누향이 오래 지속되는 비누 방향제를 만들었습니다.